우리 경동교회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신앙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에큐메니칼 교회라고 하는 신앙의 전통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신 분들은 이 에큐메니칼이라고 하는 용어를 아마 종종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 교회에 새로 오신 분들은 아마 이 용어가 조금은 낯설고 이해하기가 쉽지는 않으실 겁니다. 사실 이 에큐메니칼 교회라는 말은 신학을 전공하는 분들에게도 그렇게 익숙한 신학적인 용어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 말이 원래 어디에서부터 비롯된 것인지를 안다면 우리는 이 용어를 조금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에큐메니칼이라고 하는 말은 원래 집을 가리키는 헬라어 단어 오이코스에서 온 단어입니다. 그렇다면 왜 여기에 집이라고 하는 의미가 사용되는가? 그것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세계는 하나님의 집이다. 하나님의 집과 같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 집에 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인간, 하나님이 지으신 생태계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 안에서 한 식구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에큐메니칼 교회 그리고 에큐메니칼 운동은 인종과 국적, 성별과 신분, 믿음의 모습이 다르더라도 어떤 차별이나 혐오나 배제, 어떤 폭력도 반대합니다. 그래서 우리 경동교회 같은 에큐메니칼 교회들은 다른 무엇보다 정의와 평화와 생명의 가치를 우리 신앙의 가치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깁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집은 결코 우리만 행복하고 우리만 그 일원이 되는 것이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처럼 누구라도 슬픔과 눈물과 고통이 없는 새하늘과 새 땅의 백성이 누구라도 될 수 있고 또 그렇게 되어야 하고 그곳에서 함께 행복을 누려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에큐메니칼 교회의 정체성이며 또한 이 사회와 역사 속에서 우리 경동교회가 지난 팔십 년 동안 가져온 특별한 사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사도행전 십일 장 말씀은 예수의 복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가 어떤 특별한 자격이나 사람들 사이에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 보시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임으로써 복음이 특정한 민족이나 집단이 독점하는 그런 복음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에게 이러한 특징이 당연한 일이지만 사실 처음 이 땅에 교회가 세워졌을 때 이 문제는 대단히 심각한 이슈였습니다. 당시 초대교회에서는 예수를 믿는 것과 관련해서 중요한 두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한 가지는 유대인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이방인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이 두 가지 문제가 아주 골치 아팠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로마 제국 곳곳에서 유대인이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여러 가지 걸림돌이 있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유대인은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예수를 핍박하고 죽인 사람들. 그리고 그것은 과거의 일만이 아니라 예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도 유대인들은 사도 바울처럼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이는 일이 종종 있었습니다. 게다가 유대인은 당시에 유대교라는 다른 종교를 믿고 있었고 또 그 신앙을 가지고 특정한 유대교의 전통을 지키는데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유대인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유대인이 교회의 일원이 된다는 것은 그렇게 간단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반대로 이것은 유대인이 볼 때 이방인도 그리스도인이 되는 데에는 문제가 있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유대인 입장에서 자신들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들이었고 이방인은 부정하고 자신보다 열등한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행전 말씀처럼 예수를 믿는 유대인 중에는 이방인이 부정하다고 생각해서 같이 밥 먹는 것도 꺼리는 일이 많았고 그들을 차별하고 무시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유대인들은 주장하기를 이방인이 만약 예수를 믿으려면 우리처럼 할례를 받아야 한다. 그들도 유대교의 전통을 따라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는 일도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일 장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보여주신 환상은 바로 이러한 상황을 어떻게 풀어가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직접 알려주신 해결책이었습니다. 그것은 누구라도 예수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한다면 그는 무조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고 하나님의 집에 함께 사는 가족이 될 수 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집에서는 어떤 누구라도 열등하거나 부정한 존재가 될 수 없다. 누구라도 혐오의 대상이 될 수 없고 차별받지 않으며 그들은 배제될 수 없다. 세상 모든 사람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집에 한 식구가 될 수 있다. 이것이 오늘 사도행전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보여주신 환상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성경을 보면 초대교회의 사도 베드로나 사도 바울 같은 인물들이 했던 역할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바로 이런 일이었습니다. 이들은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는 모두가 한 식구요 가족이라는 점을 그들에게 양쪽에 가르쳐주고 강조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에서 예수 안에서는 유대 사람도 없고 그리스 사람도 없습니다. 종도 없고 자유인도 없고 남녀의 구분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한 가족이요 상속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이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에서도 이방 사람과 유대 사람 모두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었으며 이제는 우리 모두가 외국인이나 나그네가 아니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며 한 가족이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그 열흘 동안 소아시아의 성지를 순례하면서 이천 년 전에 사도 바울과 여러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 전파했던 여러 지역들을 방문하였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한 장소가 있는데 그곳은 바로 비시디아 안디옥이라고 하는 성읍에 있던 유대교 회당입니다. 이 사도행전 십삼 장에 이 회당이 나옵니다. 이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도시가 나오는데 당시 로마 제국의 퇴역 군인들이 함께 모여서 살던 신도시가 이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사도 바울의 일 차 선교 여행의 중심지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그 도시에 들어가서 처음 방문한 곳이 바로 유대교 회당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때 한 가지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바울은 로마 제국의 여러 도시들을 방문할 때마다 다른 곳보다 먼저 유대인의 회당을 찾아갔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회당을 방문한 것은 우리가 교회는 무엇인가, 복음은 어떤 것인가, 이것을 이해하는데 매우 중요한 특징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것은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는 이제 비록 새하늘과 새 땅, 새로운 신앙 공동체가 생겼다 하더라도 지금까지 하나님을 믿던 유대인들도 이제는 그들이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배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도 함께 해야 한다고 사도 바울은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구약 성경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지금까지 시작되고 흘러왔어도 반드시 지금 이 시대의 이방인들도 함께 해야 한다고 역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유대인이 많은 곳에서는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이방인들을 옹호했고, 반대로 이방인이 많은 곳에서는 이방인이 혐오하는 유대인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로 이런 신념 때문에 바울은 이방인이 많은 지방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는 먼저 유대교 회당을 찾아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 기억 속에 이 비시디아 안디옥의 회당이 유독 남아있는 것은 이 회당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이곳에 교회를 새로 건축했다는 것, 이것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보통 유대교를 믿고 있다가 이제 다시 예수를 믿게 되면 당연히 옛날에 있던 유대교 회당은 부숴버리고 그 위에다가 새로운 그리스도교 교회를 짓는 것이 상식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비시디아 안디옥의 그리스도인들은 옛날부터 믿고 있던 유대인들이 존중하던 그 회당을 그대로 두고 부수지 않고 그 회당을 일 층에 그대로 둔 상태에서 이 층에 그 위에 그리스도 교회를 새로 세웠던 것을 저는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노력했던 것처럼 유대교를 배제하지 않고 혐오하지 않는 그리스도교 공동체. 이것이 비시디아 안디옥 교회의 정신이었고 그 마음이 교회당에서도 그대로 담겨 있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이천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 폐허가 되었지만 여전히 남아있는 그 회당과 교회의 유적들을 보면서 마치 위에 세워진 새로운 그리스도교 교회가 아래에 있는 과거의 회당을 품고 있다는 인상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성지순례를 마치고 다시 돌아와서 지난 주일에 우리 교회에서 일어난 한 가지 반갑고 기쁜 소식을 들었습니다. 지난 주일 광고 시간에 우리 교회 여신도들이 지난 삼 년 동안 이주 여성들과 모임을 갖고 있다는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임에 오시는 이주 여성 가운데 몽골에서 오신 가족이 있는데 그분은 그동안 예수를 믿던 분도 아닌데 이제는 우리 교회에 등록을 해서 우리 교회 교인이 되고 또 믿음의 가족이 되려고 한다는 그런 반가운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주일부터 그 가정의, 몽골 가정의 두 자녀가 우리 교회 교회학교에 출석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 교회는 선교 활동을 하더라도 교인이 되라고 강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는 누구에게도 신앙을 강요하지는 않지만 솔직히 한 가지 아쉬운 점이 그동안 있었습니다. 경동교회는 누구나 쉽게 들어올 수 없는 교회. 경동교회 교인이 된다는 것은 어렵고 부담스러운 일이라는 얘기도 저는 자주 들었습니다. 게다가 우리 교회에 속하기 위해서는 무엇인가 사회적으로 갖추어야 하고 어느 정도 수준이 되어야 한다는 그런 안타까운 오해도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누군가를 직접 배제하지 않고 차별하지는 않았지만 우리의 신앙의 태도와 모습이 누군가에게는 부담이 되고 누군가에게는 장벽이 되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교회의 본질, 이천 년 전 비시디아 안디옥에 세워졌던 초대교회의 모습은 어떤 교회가 진정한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있고 되어야 하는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의 가치는 얼마나 다양한 사람들이 어떤 상황과 처지에서라도 예수 때문에 함께 모여서 서로 사랑하며 예수의 새 계명을 지키고 한 집안 식구가 될 수 있느냐, 이것이 교회의 수준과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걸 기념하는 부활절 다섯째 주일이자 우리는 이 푸르른 오월에 어린이 주일과 어버이 주일을 지키고 가정의 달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오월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로서 어떻게 이 땅에 하나님의 집을 세우고 하나님의 가정을 이루어갈 수 있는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은 누군가를 우리 집 문 바깥에 세워놓고 바깥에 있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바깥에 있는 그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 집은 깨끗하고 우리가 먹는 음식은 귀한 것이니 당신은 거기에 서서 우리가 주는 것만 먹으라고 한다면 그것은 결코 복음도 아니고 예수께서 가르쳐 주신 사랑도 결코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분부하신 사랑은 누구라도 이 집안으로 들어와서 모두 함께 먹고 마시며 한 식구로서 함께 울고 웃으면서 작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주님의 사랑입니다. 가정의 달 오월을 보내면서 우리의 가정과 가족과 교회에 대한 생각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다 더 넓어지고 높아지고 깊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경동교회 공동체가 주님의 사랑이라는 새 계명을 마음에 품고 누구라도 포용하고 환대하면서 진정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집을 이룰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주님의 백성으로 또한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세우신 몸된 교회는 어떤 차별과 혐오도 없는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한 식구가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저희 경동교회 공동체가 교회의 울타리와 문턱을 낮추면서 이 땅의 모든 이들을 환대하고 포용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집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